일칠일팔 번님의 사연입니다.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세요. 라고 하면서 비에이치 매수 단가는 이만 천팔백 원, 비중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라고 해주셨는데요. 어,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겠죠. 목표가 전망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라고 하시네요. 알겠습니다. 음, 지금 뭐 소, 손 살짝쿵 좀 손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수익으로 좀 나올 수 있는 기대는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상황, 상황인데요. 전문가님 보시기엔 좀 어떨지, 어, 연세 회로기판 관련해서 뭐 멀리 본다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?
어, 저는 비중, 이 종목에 집중 투자한다 했을 때는 뭐 나쁘지 않다.
음, 나쁘지 않다.
그래도 이 상태로 가지고 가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대신에 비중 확대는 여기서 더 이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 네.
현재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주가 회복이 나오면, 그러니까 이만 삼천 원 구간대까지는 충분히 무난하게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 이만 천팔백 원 매수가시니까 충분히 도달 가능성이 높은 구간대이기도 하죠.
음.
여기서 저는 그래도 연초 효과까지도 한번 노려본다 한다면은 최대 올라올 수 있는 구간 이만 팔천 원 구간대까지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, 그러니까 내년까지 들고 갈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는 충분히 제시 도와드리고 싶은 가격대이기도 합니다. 올해 올라왔었던, 올해 최고가 구간 찍었었던 구간이기도 한데요. 일단은 일 차적인 구간대 제가 말씀드린 이만 삼천 원대 있죠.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사이 요 구간대까지는 다시금 올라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올라와서 고민되시면 추가적으로 종목 상담 요청 주시면 제가 목표가 상향 가능한지 봐드리면서 목표가 상향까지 다시 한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한 번 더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면 어, 연락 주시면 저희 에이에스 봐드릴게요.